로드리고 두테르테 전 필리핀 대통령이 마닐라 공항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의 운명은 이제 어떻게 될까요? 필리핀의 마약과의 전쟁 동안 무고한 시민들이 수없이 희생되었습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두테르테의 체포는 국제형사재판소 ICC의 지시에 따른 것입니다. 그의 과거는 어떤 이력을 남겼을까요? 1988년부터 시작된 그의 정치 경력은 범죄자 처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많은 범죄자들이 법 없이 사라졌습니다. 대통령이 된 뒤 그는 경찰에게 사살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는 필리핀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인권단체들은 무고한 시민의 죽음에 대해 강력한 반발을 제기했습니다. 과연 두테르테는 책임을 질 수 있을까요? 필리핀 정부는 그동안 약 6,200명의 사망자를 집계했습니다. 그러나 ICC는 더욱 높은 수치를 추정하고 있습니다. 두테르테는 ICC 조사를 회피하기 위해 여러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의 권력이 이제는 흔들리는 상황입니다. 마르코스 대통령은 ICC의 조사가 불가하다고 밝혔지만 상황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요? 이 사건은 필리핀 정치의 복잡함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테르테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본 음성은 인공지능 성우 서비스 타입캐스트에서 제작되었습니다.